생명의 분자라고 해가지고 디엔에이, 알엔에이, 단백질 같은 건 아니고 작은 아미노산, 메탄, 암모니아 이런 작은 분자들이 오게 된 거죠. 그럼 도대체 그 작은 분자들은 어떻게 생긴 거야, 우주에서? 그건 몰라요. 그렇게 모르겠고 어쨌든 우주에 있었던 작은 분자들이 우주에 떠다니다가 이제 모이게 됐어요. 지구 깊은 곳에는 아주 뜨거운 물들이 나오는 거예요. 작은 분자들이 알엔에이가 되려면 뭔가 에너지를 넣어야지 크게 연결될 거잖아요. 제가 학교 다닐 때만 해도 모든 생명의 에너지의 근원은 태양이야 그랬어요. 근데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그 스쿠버 해보신 분들은 알아요. 이십 미터, 사십 미터만 들어도 깜깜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바, 지구를 알게 되니까 이 얘기가 달라진 거예요. 아주 깊은 바다에는 뭐 육백 도짜리 물도 있어요. 압력이 높으니까 안 끓어요, 물이. 압력밥솥이 왜 맛있어요? 압력밥솥 맛있는 게 뭐냐면 높은 온도에서 요리하기 때문에 맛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생명의 분자들이 연결되는 것도 높은 온도가 필요했어요. 아주 깊은 바다니까 압력이 높아서 수백 도의 물이 있는데 그 에너지가 작은 분자들을 연결시켰던 거죠. 우연히 기름주머니에 들어갔어요. 근데 대부분의 기름주머니 안에 분자들은 생명으로 진화하지 못했어요. 그 중에 어떤 놈이 자기가 똑같은 것을 복제해냈던 거죠. 예, 그런 것들이 계속 많아지면서 조금씩 변화가 생기고 그 다음에 뭐 디엔에이 형태로 단백질 형태로 만들어낸 겁니다.